안녕하세요, 민레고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마블 제품에 들어갈 미니피규어 소개입니다. 완다입니다. 더 디테일해진 것 같긴 한데 개인적으로 저는 전에 나온 버전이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완다 미니피규어는 칠육일구이 어벤져스 엔드게임 파이널 배틀 제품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페퍼포츠입니다. 평범해서 아쉽네요. 페퍼포츠 미니피규어는 칠육일구공 아이언몽거 공격 제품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하이드라 에이전트입니다. 뭔가 얼굴이 캡틴과 닮았네요. 하이드라 에이전트 미니피규어는 칠육일구팔 캡틴 아메리카와 하이드라 대면 제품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데어데블입니다. 코믹스 버전인 것 같네요. 데어데블 미니피규어는 칠육일칠팔 데일리 뷰글 제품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마블 제품에 들어갈 미니피규어 소개를 해봤는데요. 박스 이미지도 빨리 나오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